세 분들 목소리 들어보니까 굉장히 여심을 좀 많이 흔드실 것 같은데 오늘은 정말 목소리로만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로만. 그래요.
본인들을 어필할 만한 뭐 노래 한 소절 들을 수 있을까요?
좋다 좋다.
매력이 있는지.
꼭 한번 만날 수 있다면 내가 부족한가요?
박효신이다!
당신을 원한 이유로 한 곡을 다 부르시는데.
계속해.
외면하려 하나요?
갑자기 확 좋아졌어.
예, 아, 아주 뭐 좋네요.
뭐.
자, 우리 저 김탄.
울지 마 바보야. 난 정말 괜찮아.
휘성이다. 휘성이다, 휘성이야.
아, 김탄 괜찮은데?
혹시 환희 씨도 할 줄 아세요?
그 환희 선배님께서 부르시는 총 맞은 것처럼. 총 맞은 것처럼 우리 추억이 흘러넘쳐.
야, 아, 재밌네.
잘한다, 잘한다.
조세호 씨 아니냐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재밌네. 아, 도민이도 아주 굉장히 부담되겠네.
저는 그러면 한창 이제 소몰이가 유행했을 때의 느낌으로 사랑일 뿐이야를.
네.
사랑일 뿐이야.
그대를 만나기 위해 많은 이별을 했는지 몰라. 네, 여기까지.
예.
자, 일단 지금까지의 느낌으로는 누가 제일 매력적인가요?
아, 2번.
2번.
김탄이 맞네, 김탄. 어허.
조세호가 제일 마음에 든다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김탄. 그건 나오지 말고 거기 있어요, 그냥. 우리 애 시키는 거나 해.
아, 쥐젖도 마음에 든다는 분이 계세요.
쥐젖이. 아. 예.